전자레인지에 이걸 넣으면 폭발합니다. 눈, 얼굴 화상, 실제 사고 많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이 세 가지는 절대 넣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요즘 같은 시대에 전자레인지 없는 집이 있을까요? 아마 거의 모든 가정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아침에 우유 한 잔 데우실 때도, 점심에 어제 남은 반찬 데우실 때도, 간식으로 고구마 익히실 때도 참 편리한 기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편리한 전자레인지도 잘못 사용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실제로 몇 년 전에는 전자레인지에 달걀을 넣었다가 폭발해서 화상을 입으신 분도 계셨고요. 매운 고추를 데우다가 눈물을 흘리며 기침을 하신 분들도 많으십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안전한 생활을 위해서 전자레인지에 절대로 넣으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세 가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와 함께 안전하게 음식을 데우는 방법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먼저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정말 위험한 음식 세 가지가 무엇인지 말씀드리고요. 둘째, 왜 그 음식들이 위험한지, 실제로 어떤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셋째, 그럼 그 음식들은 어떻게 안전하게 데워야 하는지 쉽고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외에도 주의하셔야 할 음식들과 전자레인지 사용할 때 꼭 지켜야 할 안전 수칙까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왜 달걀이 위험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달걀입니다. 어? 달걀이요? 나는 맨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데? 하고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달걀은 정말로 정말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껍질째 통째로 전자레인지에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달걀 안에는 물기, 그러니까 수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는 이 물기를 뜨겁게 데우는 기계인데요. 달걀 껍질은 단단하게 닫혀 있어서 안에서 뜨거워진 수증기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풍선을 생각해 보세요. 바람을 계속 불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터지죠. 달걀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에서 압력이 계속 높아지다가 어느 순간 펑 하고 폭발해 버립니다. 실제 사례. 이천십팔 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남성분이 달걀을 전자레인지에 돌렸다가 꺼내는 순간 얼굴 바로 앞에서 폭발했습니다. 뜨거운 달걀 조각이 얼굴에 튀어서 이 도 화상을 입으셨고요. 한쪽 눈의 시력을 거의 잃을 뻔했습니다.
아니, 그럼 껍질만 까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좋은 질문이십니다. 하지만 껍질을 깐다고 해서 완전히 안전한 건 아닙니다. 삶은 달걀을 전자레인지에 데울 때도 문제가 생깁니다. 노른자 부분이 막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이 노른자 안에서도 수증기가 갇혀서 폭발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는 골고루 익히는 게 아니라 어떤 부분은 뜨겁고 어떤 부분은 차갑게 익힙니다. 그래서 겉은 익은 것 같아도 안쪽은 덜 익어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세균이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데우는 방법. 그럼 달걀은 어떻게 데워야 하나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지금부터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 일. 찜질할 때처럼 천천히. 먼저 달걀 껍질을 완전히 벗기세요. 그 다음 젓가락이나 이쑤시개로 노른자 부분을 살짝 찔러서 구멍을 이, 삼 개 정도 내주세요. 그럼 수증기가 그 구멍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담고 랩을 씌우되 완전히 밀봉하지 마시고 한쪽 모서리를 살짝 열어두세요. 공기구멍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한 번에 오래 돌리지 마시고요. 이십 초씩 나눠서 데우세요. 이십 초 돌리고 한번 확인하시고 아직 차가우면 또 이십 초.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방법 이. 가장 안전한 방법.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전자레인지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냄비에 물을 끓여서 달걀을 넣고 오 분 정도 삶으시면 됩니다. 옛날 방식이 가장 안전한 방식입니다. 왜 매운 음식이 위험한가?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음식은 고추, 마늘, 그리고 매운 양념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매운 음식이 뭐가 위험해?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매운맛을 내는 성분을 캡사이신이라고 합니다. 좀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매운맛 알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캡사이신이라는 게 열을 받으면 기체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연기처럼 공기 중으로 퍼지는 겁니다. 고추를 후라이팬에 볶을 때 기침이 나오시죠? 그게 바로 캡사이신이 공기 중으로 퍼져서 그런 겁니다. 전자레인지는 밀폐된 공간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매운맛 성분이 연기처럼 퍼지면 어떻게 될까요? 전자레인지 문을 여는 순간 그 매운 연기가 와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럼 눈이 따갑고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나오고 심하면 숨쉬기도 힘들어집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음식들. 일. 청양고추가 들어간 음식. 이. 고추장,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간 찌개. 삼. 마늘이 통째로 들어간 요리. 사. 김치찌개, 김치볶음. 오. 매운 떡볶이. 육. 매운 닭볶음탕. 이런 음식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겪을 수 있는 증상. 제가 아는 한 할머니께서 실제로 겪으신 일입니다. 김치찌개를 전자레인지에 데우셨는데요. 문을 열자마자 매운 김이 확 올라왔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기침이 멈추지 않으셨답니다. 목이 따갑고 숨쉬기가 힘들어서 한동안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천식이 있으시거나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매운 기체가 기관지를 자극해서 호흡 곤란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안전하게 데우는 방법. 그럼 김치찌개나 매운 음식은 어떻게 데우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전한 방법이 있습니다. 냄비를 사용하세요. 매운 음식은 전자레인지 대신 냄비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냄비에 음식을 담으시고요. 뚜껑을 덮으세요. 그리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데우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뚜껑을 닫은 채로 데우시다가 불을 끄고 일, 이 분 기다리신 후에 뚜껑을 여는 겁니다. 그럼 김이 조금씩 빠져나가서 안전합니다. 뚜껑을 열 때도 얼굴을 멀리 하시고 뚜껑을 자기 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여세요. 그럼 매운 김이 얼굴로 오지 않습니다. 창문을 여세요. 매운 음식을 데우실 때는 꼭 환기를 시키세요. 주방 창문을 열어두시고 환풍기를 틀어두시면 더 안전합니다. 왜 우유가 문제인가? 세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것은 우유, 치즈, 크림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어? 나는 맨날 우유 전자레인지에 데워 마시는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것도 사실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우유에는 단백질이라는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성분인데요. 이 단백질이 너무 뜨거워지면 변질됩니다. 전자레인지는 어떤 부분은 엄청 뜨겁게, 어떤 부분은 차갑게 데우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의 어떤 부분은 끓어서 단백질이 망가지고 어떤 부분은 차가워서 덜 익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나? 첫 번째 문제, 영양소 파괴. 단백질이 분리되면서 우유의 영양가가 떨어집니다. 건강을 위해 우유를 드시는 건데 정작 영양소가 사라진다면 아깝지 않습니까? 두 번째 문제, 맛과 냄새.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너무 오래 돌리면 비린내 같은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
지방 성분이 분리되면서 나는 냄새인데 마시기가 불편해집니다. 세 번째 문제, 화상 위험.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전자레인지로 데운 우유는 컵은 차가운데 우유만 엄청 뜨거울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따뜻한 것 같아서 한 모금 마셨는데 입안이 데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피부가 약하셔서 화상 위험이 더 큽니다. 치즈와 크림도 마찬가지. 치즈가 들어간 그라탕, 크림 소스, 파스타, 치즈케이크 같은 음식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치즈가 고무처럼 질겨지거나 기름이 분리되어 흘러내립니다. 맛도 없어지고 보기에도 좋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데우는 방법. 그럼 우유는 어떻게 데워야 하나요? 중탕 방법이 최고입니다. 옛날 어머니들이 사용하시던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큰 냄비에 물을 끓이세요. 물이 보글보글 끓으면 불을 약하게 줄이시고요. 우유가 든 작은 냄비나 컵을 그 뜨거운 물에 담그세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데우면 우유가 천천히 골고루 데워집니다. 영양소도 보호되고 맛도 그대로고 안전합니다. 온도는 손가락을 살짝 담가봐서 따뜻하네 할 정도면 딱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안 됩니다. 전문 용어로는 육십 도 이하. 좀 어려운 말로 하자면 육십 도 이하로 데우는 게 좋습니다. 육십 도는 손으로 만졌을 때 뜨겁지만 화상은 입지 않을 정도의 온도입니다. 온도계가 없으시면 그냥 손가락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삼 초 정도 견딜 수 있으면 적당한 온도입니다. 위험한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더 조심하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구마. 고구마는 수분이 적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오래 돌리면 안에서 압력이 높아져서 터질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찜통에 찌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려면 젖은 키친타월로 감싸서 돌리세요. 유리병에 든 음식, 잼이나 소스가 유리병에 담겨 있는 경우 뚜껑을 꼭 여시고 전자레인지에 넣으세요. 뚜껑이 닫힌 채로 돌리면 압력 때문에 유리가 깨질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플라스틱 용기가 다 전자레인지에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일반 플라스틱은 열을 받으면 녹으면서 몸에 해로운 물질이 나옵니다. 환경 호르몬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비피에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음식에 스며들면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립니다.
특히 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전자레인지에 사용하시려면 용기 바닥을 보세요. 삼각형 안에 숫자 오 번이 써 있거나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이라고 표시된 것만 사용하세요. 이제 전자레인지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수칙 일 번 증기 배출구를 만드세요. 음식을 데우실 때 랩이나 뚜껑으로 완전히 밀봉하지 마세요. 찜질방 문을 꽉 닫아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에 김이 가득 차서 압력이 높아지죠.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랩을 씌우시되 한쪽 구석을 살짝 열어두세요. 아니면 이쑤시개로 랩에 구멍을 몇 개 뚫어두시면 됩니다. 뚜껑이 있는 용기라면 뚜껑을 완전히 닫지 말고 살짝만 덮어두세요. 수칙 이 번 나눠서 천천히 데우세요. 많은 분들이 한 번에 오래 돌리십니다. 삼 분, 오 분씩 돌리시는데요. 이건 위험합니다. 이십에서 삼십 초씩 나눠서 돌리세요. 이십 초 돌리고 열어서 확인하시고 아직 차가우면 또 이십 초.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안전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음식을 한번 저어주세요. 그럼 골고루 데워집니다. 수칙 삼 번 꺼낼 때는 십 초 기다리세요. 전자레인지가 띵하고 끝나면 바로 문을 여시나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십 초만요. 안에서 김이 조금 빠져나가고 온도가 살짝 식으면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꺼내실 때는 꼭 장갑이나 행주를 사용하세요. 용기가 뜨거울 수 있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전자레인지는 참 편리한 기계입니다. 하지만 아무렇게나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달걀은 절대 껍질째 넣지 마세요. 껍질을 깐 것도 구멍을 내고 조심스럽게 데우셔야 합니다. 둘째, 매운 음식은 전자레인지보다 냄비에 데우세요. 청양고추, 김치찌개, 마늘 요리는 특히 조심하세요. 셋째, 우유와 치즈는 중탕으로 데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양도 지키고 안전도 지킵니다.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화상을 입으시거나 눈을 다치시거나 호흡 곤란이 오시면 정말 고생하십니다. 치료 받으시려면 병원비도 많이 들고요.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오늘부터 전자레인지 사용하실 때 오늘 배운 내용 꼭 기억하시고 안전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항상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